다들 겨울에 철봉을 만지면 엄청 차갑고 같은 공간에 있는 모래는 철봉보다 훨씬 안 차가운 느낌을 받은 적이 있을 텐데요. 어째서 이런 일이 생길까요? 이는 앞으로 설명할 열 전도율과 관련이 있습니다. 열 전도율은 물질이 열을 전달하는 능력으로 단위는 와트 per 미터 켈빈으로 표현됩니다. 열 전도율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가장 큰 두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요인으로는 자유전자가 있습니다. 보통 물질의 경우 열 에너지는 순전히 분자들끼리 진동하면서 전해집니다. 예를 들어 알갱이들이 서로 뭉쳐있는 상태라고 한다면 그 가운데 하나가 떨리면 그 떨림이 옆 알갱이로 전파되고 그 전파된 알갱이는 또 전파하는 식으로 진동이 전체로 퍼지게 됩니다. 하지만 금속은 자유전자가 어디든 이동할 수 있는 구조여서 열에 대한 효과적인 전파자의 역할을 합니다. 이로 인해 금속은 열 전도율이 좋게 됩니다. 두 번째 요인으로는 입자 구조가 있습니다. 입자 구조가 규칙적이면 열 전도율이 높습니다. 쉽게 말해 어떤 고체 물체가 뜨겁다면 이는 분자의 떨림이 크다는 뜻이고, 규칙적이면 이 떨림을 쉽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열 전도율이 높게 됩니다. 실제로 대부분의 물질은 고체, 액체, 기체 순으로 열 전도율이 차이가 납니다. 이는 대부분의 고체 상태인 물체는 규칙적이고 기체는 불규칙적이기 때문입니다. 예를 들어 우리에게 친숙한 에이치 투 오로 예시를 들자면 얼음은 약 이 점 일팔 와트 per 미터 켈빈이고 물은 약 영 점 오팔 와트 per 미터 켈빈인데 약 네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. 화학을 배운 학생들은 얼음의 부피가 물보다 왜 큰지 알텐데 모르는 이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해보자면 물의 입자 구조는 불규칙한 반면 얼음의 입자 구조는 육각형 모양으로 상당히 규칙적이게 됩니다. 이로 인해 얼음은 빈 공간이 더 많이 생기게 되어 얼음의 부피가 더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면 한 가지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요. 비금속 물질은 그럼 열 전도율이 낮을까요? 대부분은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물질도 존재합니다. 예를 들어 탄소 동소체인 다이아몬드, 그래핀, 흑연 등 이러한 물질은 높은 열 전도율을 갖고 있습니다. 이는 구조가 규칙적이고 결합 에너지가 크기 때문에 비금속 원소임에도 단일 원자 상태로 상온의 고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곧 높은 열 전도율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. 더 자세히 알고 싶은 사람은 열역학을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